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의도 아파트 중 재건축이 가장 빠른 여의도 시범아파트 단지를 방문해봤습니다. 여의도 시범아파트는 천구백칠십일 년 준공되어 오십일 년 된 재건축 아파트로 초등학교와 한강변을 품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향후 재건축 시 한강뷰가 가능해 재건축에 있어 기대가 큰 아파트입니다. 현재 시범아파트 재건축 진행 단계는 이천십칠 년 유월 일일 조합 설립 인가까지 난 상태이며 그 이후 발빠른 재건축 진행을 위해 서울시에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칠일부터 일 년간 토지 거래허가구역으로 지정한 상황입니다. 서울시에서는 종상향을 통해 오십 층 재건축을 추진한다고 한 상황입니다. 여의도 시범아파트 사십팔 평 도면을 보시면 전용 면적 삼십구 점 구 평으로 방 네 개, 욕실 두 개 구조입니다. 시범아파트는 복도식 아파트로 환기와 채광이 좋고 또한 재건축에 있어 가장 중요한 대지 지분이 이십팔 평으로 무상평수 원 플러스 원이 가능합니다. 여의도 시범아파트는 버스 정류장이 단지 바로 앞에 있어 지하철역이나 한강공원 더 현대 서울, 여의도공원 아이에프씨몰 영화관 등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합니다. 여의도 시범아파트와 가까운 지하철역은 오 호선 여의나루역과 구 호선 샛강역이 있습니다. 사진을 보시면 이십일 년 이월 이십구일 파크원에 오픈한 서울시 최대 규모 더 현대 서울입니다. 여의도 시범아파트는 지도를 보시면 여의도 초등학교 바로 앞에 위치해 아이들 학교 다니기 편리한 입지입니다. 사진에 나와 있는 여의도 시범아파트 평화어린이 공원 앞입니다. 여의도 시범아파트는 단지 면적이 여의도 아파트 중 가장 크기 때문에 단지 안에는 어린이집, 공원, 카페, 음식점, 사우나, 세탁실, 약국 등 생활 편리한 시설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. 공원 안에는 아이들을 위한 놀이터와 주민분들을 위한 산책길이 형성되어 있어 공원 안에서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이나 산책을 하시는 주민분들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. 여의도 시범 아파트는 주차 확장공사를 하여 주차 자리가 다른 아파트보다 확연히 넓고 밤늦게 주차해도 문제가 없습니다. 현재 삼십일억 급매로 진행 중인 여의도 시범아파트 사십팔 평 마치겠습니다.